부산남교회 티비 구약의 맥 아홉 번째, 오늘은 선지서 이야기 중에 이제 후반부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요일 날 이야기한 것들 중에 우리가 조금 다시 언급을 하고 가야 될 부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제가 선지서가 열일곱 개다 그렇게도 말하고 열여섯 개다 이렇게 말한 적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있고 예레미야 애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두 권은 한 권이다. 그런 학자들은 열여섯 권이다. 아니다. 그런 사람들은 열일곱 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열여섯, 열일곱 이렇게 이제 혼동하게 나올 때도 종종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선지자들을 구분하면서 어, 사무엘을 중심으로 이전과 이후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왜 사무엘인가, 선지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왜 사무엘을 중심으로 이것을 나눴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전의 모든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세 가지 역할을 거진 다 같이 감당을 했습니다. 뭡니까? 왕, 선지자, 그리고 어떤 때는 제사장적인 역할까지도 다 같이 감당했던 게 이전까지의 지도자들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등장하면서 무엇이 새로 나누어집니까? 이제 왕과 그죠? 선지자 이렇게 역할이 완전히 이제 구분이 되죠. 그래서 이제 왕을 세우는 것은 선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 제사장이 되고, 이렇게 이제 역할이 완전히 구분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사무엘로부터 시작해서 선지자들을 나누는 하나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최초의 선지자 그렇게 이야기할 때 사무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기도 합니다. 자, 이제 다시 여러분 가지고 있는 교재들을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십칠 페이지 보면 선지자의 두 자리 이렇게 해서 이사야서와 말라기서를 이렇게 두 말씀을 기록해 놨습니다. 어, 선지자의 두 자리 중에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의 핵심은 어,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사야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선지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리는 어느 자리냐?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 이걸 다시 다른 표현으로는 남아있는 자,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그 땅의 그루터기니라. 그러니까 현재 선지자들이 처하고 있는 현실은 상당히 어렵고 힘들고 뭔가 이제 곧 망할 것 같은 그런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런 현실 속에서도 남은 자들이 있다. 그래서 항상 선지자들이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그 남은 자들, 그 자들에 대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현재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남아있는 자들, 그 자들을 향해서 끝없이 전해지고 있는 것이 말씀이다. 남아있는 자들에게 말씀이 전해진다 하는 것이 현재의 자리고, 또 하나는 하나의 언약입니다. 말라기서 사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이게 이제 말라기서가 구약의 이제 마지막이지 않습니까? 그죠? 자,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구약의 끝은 이렇게 맺는 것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선지자의 또 다른 자리는 무엇이냐면 소망의 자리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것은 이제 구원의 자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지금 현실 속에 남아있는 그 남은 자들을 향한 메시지고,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 선지자들의 두 자리. 그래서 지금과 미래, 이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선지자들의 두 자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가지고 있는 책 다시 한 장을 넘기시면 이십팔 페이지에 선지자의 소명 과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선지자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이제 어떤 순서로 부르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 자, 제일 이제 처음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보면 하나님의 찾아오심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아, 근데 누구에게 찾아오느냐? 누구에게?
예, 모두에게 올 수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예, 지도자였잖아요. 그죠? 아모스는 목자였습니다. 요엘은 성전에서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에스겔은 포로 중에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아오시는 그 사람은 예, 특정한 누군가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찾으셔서 또 누구에게도 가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아가시는, 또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선지자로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찾아가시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신 우리가 이제 이사야 같은 사람들은 자신의 입 입술이 부정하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부정한 입술을 정결케 해주십니다. 예레미야 같이 나는 어리다. 그러니까 네가 어리다 하지 마라. 내가 너한테 입에 말을 부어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알다시피 모세 같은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부르신 그 사람들, 하나님이 부르신 그 사람은 필요한 능력을 그 사람에게 베풀어줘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더해 주십니다. 자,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은 하나님의 권위를 예, 주십니다. 사무엘 삼 장 이십 절 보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함께함으로 그에게 이제 권위가 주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 선지자와 제사장은 다르죠. 제사장은 그냥 혈통적으로 그냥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사장이 되지만 선지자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임명하셔서 하나님이 직접 그에게 권위를 주셔야지만이 그 선지자가 될 수 있다. 선지자는 독특한 위치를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권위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은 백성에게 전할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고 선지자로 불렀다 그래서 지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이 전할 그 말씀을 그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철저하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실 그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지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것이, 그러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선택하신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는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입니다. 이 구분이 대단히 중요하죠. 예. 무엇보다도 참 선지자, 여러분 가지고 있는 교재를 보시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러니까 그게 내 말이 아니다. 그럼 이거는 정말 우리가 어, 특별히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늘 조심하고 조심해야 되는 일이죠. 우리가 자기 말을 하면서 내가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거는 완전 사기꾼이고, 이건 아주 가짜고, 이건 아주 신선 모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 선지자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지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런 사기꾼한테 우리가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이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는 없습니다. 아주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 모르는데 무슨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우리가 늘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제 목사가 되기 전에 그리스도인이 되라. 그리스도인인 사람이 이제 목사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예수를 알아야 뭐 예수를 전하죠. 그죠? 아주 당연한 것입니다. 그죠? 세 번째, 이 어, 선지자들은 가까운 미래와 먼 미래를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까운 미래, 그러니까 지금일 수 있겠죠. 그죠? 이 얘기를 얘기하고 또 먼 미래, 예. 그리고 그것은 확인될 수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뱉어놓고 책임질 수 없는 말들이 아니라 정말 이것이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들이 그의 삶을 통해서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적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적을 행한다는 것도 우리가 철저하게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적은 무조건 하나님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증거는 뭐냐? 그것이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이렇게 능력을 행했는데 그게 사람한테 집중되고 있고 그 사람이 뭔가 이익을 채우고 있다. 그건 가짜인 것이죠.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그런 사건, 그런 기적, 그것이 올바르게 선지자가 행하는 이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미 주어진 계시에 순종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당장 자신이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지키는 자다. 이런 흔적들이 보이는 자들이 참 예, 선지자다. 그 가짜는 뭐겠습니까? 거짓 선지자의 첫째는 부도덕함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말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과 너무나 다른 것이지. 예.
생각을 참 많이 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인기를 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청중을 존중하는 것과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은 아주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청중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청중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또 청중을 존중해야 됩니다. 존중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는 것이 좋은 메신저, 좋은 선지자들이죠. 청중을 너무 무시하는 것, 이건 인격에 문제가 있으니까 과연 그게 하나님 사람인가 이제 의심을 봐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그냥 청중의 입맛에 맞는 설교만 한다. 이것도 이제 가짜일 가능성이 많은 것이죠. 예. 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세 번째는 자기 망상과 하나님의 계시를 혼돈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지금 이제 이단들 같은 경우에는 지가 뭐 하나님이다, 뭐 메시아다, 뭐, 뭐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그런 소리에 잘 넘어갑니다. 왜 넘어갈까요? 너무 확신에 차니까. 예, 너무 그것이 맞다고 그냥 강하게 얘기하니까 아, 확신 없는 사람들이 거기에 그냥 끌려가 버리는 것이죠. 이 망상입니다. 망상. 예. 처음에는 어떨 때는 자기도 이렇게 안 믿다가 자기도 거짓말하는 것 같다가 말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진짜같이 생각해서 이렇게 망상에 빠져서 아, 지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라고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짓 선지자들도 많습니다. 마지막은 이 표절입니다. 표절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이 하니까 내가 따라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다른 사람 거를 잘 배우는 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다른 사람 것을 그냥 무조건 따라한다. 그거는 좋은 선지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이제 명심해야 될 거는 우리가 이 시대에 한번 우리가 어, 뭐 목회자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성령의 사람, 예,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첫째는 예수가 생각나는 사람입니다. 뭔가 대단한 일을 했는데 아, 그 사람은 대단히 참 위대하다 그랬는데 예수님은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예, 무슨 옛날에 요새는 뭐 그런 거 없었지만 뭐 어디 유명한 누가 죽은 사람을 살렸다 그래서 뭐, 뭐 부흥 집회한다 그런데 거기에 뭐 예수님 이야기는 별로 없고 주로 그 사람이 유명해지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성령의 사람은 예수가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사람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생각이 나야 되지. 그 사람이 무슨 병 고치고 특별한 능력이 있다 이렇게 되면 그건 좀 문제가 있는 것이다. 두 번째는 인격적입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성령은 인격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대우하십니다. 아, 성령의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우를 하는 것이죠. 목회자들이 성숙하고 올바른 사람이 되면 자기의 양들을, 자기의 어떤 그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우를 하는 것이죠. 예, 그게 이제 성령의 사람, 이제 좋은 이제 선지자다, 좋은 목회자다 할 수 있죠. 그죠? 세 번째는 이제 도덕적입니다. 어, 목회자들이 모두가 완벽하지는 못합니다. 아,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려고 애를 쓰고 그 바운더리 안에서 있는 것이죠. 예. 예, 마지막으로는 이제 교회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이제 우리가 이제 교회라는 게 뭡니까? 이제 사람이죠, 사람. 예, 공동체입니다. 자, 자, 이런 특징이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참 좋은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제 선지서를 정리하면서 이제 한 책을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책이 이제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 자, 호세아서는 대략 비씨 칠백오십 년에서부터 비씨 칠백십 년까지의 이야기다. 보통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제 칠백이십이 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이제 앗수르에 멸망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아, 이제 막 이제 멸망을 하고 그리고 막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과정 중에 기록된 책이 이제 호세아서입니다. 자, 그런데 이 호세아서의 배경이 되는 그 왕, 아, 왕은 누구냐면 여로보암 이 세입니다. 여로보암. 여로보암 이 세. 근데 이 여로보암 이 세 때 가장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번성했습니다. 왜냐하면 보편적으로는 이스라엘 나라는 남쪽에는 이제 남유다와 대치 상황이 있었고, 북쪽에는 이제 그 시리아, 아수르 이런 나라들이 항상 침공하기 때문에 아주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 여로보암 이 세 때 북쪽에 있는 시리아라는 나라와 새롭게 등장한 앗수르가 늘 싸운다고 이 북이스라엘을 별로 신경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덕에 이 나라가 평안을 좀 누리기도 했고, 또 위치적으로 그 모든 이제 통로가 됐기 때문에 상업적으로 상당히 이제 부흥 시기를 맞았던 것이 이 여로보암 이 세 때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대단히 이제 부흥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종교적으로는 어땠을까요? 아, 이렇게 여러 이제 나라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예, 결국은 우상이 팽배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이렇고 사회적으로는 어땠느냐? 사회적으로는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그래서 이 당시에 같이 이렇게 활동했던 선지자가 아모스입니다. 아모스. 우리가 이제 공의의 선지자, 또 어떤 가난한 자를 압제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죠. 예, 그래서 이 아모스. 그래서 이 당시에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부를 축적하는 것이 이 시대의 목적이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이제 배경으로 해서 이제 호세아가, 호세아서가 이제 쓰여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냐? 여러분 잘 아시는 얘기죠, 그죠? 여러분 이제 호세아가 누가 결혼합니까? 예, 장녀 고멜과 결혼을 합니다. 근데 고멜이 이 호세아를 버리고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한테로 갑니다. 몇 번이고 이렇게 가는 거를 계속 호세아는 자기가 돈을 주고 그 여인을 다시 데리고 옵니다. 이 이야기가 이제 반복적으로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이 이 호세아서의 메인 그런 스토리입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인가? 이거는 자, 하나님과 이스라엘이라는 이 관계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창녀 고멜과 결혼한 호세아. 그럼 호세아는 하나님이겠죠, 그죠? 이스라엘은 이제 고멜이죠, 그죠? 예. 자, 하나님과 이스라엘, 또 호세아와 고멜. 여러분, 고멜이 이제 결혼을 했는데 다시 남편을 버리고 다른 사람한테로 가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정상적인 관계에서는 끝입니다. 예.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이죠. 이 남편을 버리고 가버렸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창녀 같은 고멜, 예, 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창녀 같은 이스라엘을 포기할 수 없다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야기를 읽으면서 계속 호세아는 아파합니다. 슬퍼합니다. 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버린 이스라엘을 봤을 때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신가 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제 호세아서입니다. 예. 그럼 사랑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을 여전히 사랑하는, 예, 그 아픔을 노래하고 있는 책이 호세아서다. 자, 두 번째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형식에 처해버린 이스라엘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호세아서를 이렇게 읽어보면 계속 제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도 계속 우상 제단도 같이 만듭니다. 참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게 아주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지금처럼 우리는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만 여러 신들을 섬기는 것이 다신론이 그 당시에 일반적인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예, 그 다음에 아스타레도 섬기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들의 이제 삶입니다. 그들의 삶이 과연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막 이렇게 살면서 행복한가 하는 것입니다. 예, 이 말씀이 대단히 그래서 한번 중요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호세아서 사 장 십 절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면서 사는 그들이 과연 행복한가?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을 버리고 사는 삶은 많이 먹어도 배가 안 부르다. 예, 어떤 면에서는 육체적 관계를 통해서 생산하는 것이, 자녀를 낳는 것이 그 당시 축복인데 아무리 그래도 자녀를 낳을 수가 없다. 만족할 수 없다. 어떤 면에서 진정한 풍성함을 누릴 수 없다. 예, 그게 형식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이스라엘의 지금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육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인애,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죠. 사랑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하나님을 안다. 이 지식은 무엇인가? 여러분, 이 지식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고멜과 호세아, 이 두 사람은 어떤 관계입니까? 부부입니다. 부부. 예. 부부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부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남자와 여자로서 각자로서 어떤 존재하지만 여전히 부부는 한 몸으로서 몸으로 서로를 이제 알아가는 관계가 부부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종종 쓰는 체득된다.
체득이란 말을 제가 참 좋아합니다. 몸으로 익히는 것이죠. 예. 몸으로 익힌다. 이걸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면 관계한다. 뭐 이런 표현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식, 그건 몸으로, 그렇죠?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몸으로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깊은 관계 속에 있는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냥 관념적으로 너도 나도 모르는 그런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가 몸에 몸 붙이면서 하나가 되는 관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책은 호세아는 심판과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하나님을 몸으로 누리지 못하면, 여러분 이게 참 잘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그러면서도 몸으로 그거를 행동하지 않고 몸으로 그것을 실제적으로 누리지 못하면 여러분 그거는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몸으로 누리는 삶이 없으면 실제의 삶 속에서 내 감정과 내 지식과 의지와 내 육체가 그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누리는, 만나는, 아는, 아 그것이 없으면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몸으로 하는 이런 지식이 없으면 그 사람은 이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 사는 삶이 심판이잖아요. 그죠? 심판을 받는 것이죠. 자, 그런데 성경이 호세아서가 늘 얘기하는 건 무엇입니까? 그러나 구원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호세아의 뜻이 무엇이냐면 구원입니다. 구원. 예. 자, 그래서 호세아서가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하나님을 몸으로 깊은 관계 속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지 못하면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것이다. 그것은 행복하지 않다. 만족스러울 수 없다. 풍성해지지 못한다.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너희들을 찾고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고 너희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오신다. 고멜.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해도 그것을 저버리고 가서 우상을 섬기고 사는 고멜, 이스라엘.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이시기에 그들을 포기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예. 그러니 그 사랑을 어, 대신 전하고 있는 자들이 누구냐? 너희들을 이렇게 사랑한다. 그렇게 끊임없이 지금 외치고 있는 자들이 선지자들입니다. 그래서 선지서는 이 선지자들의 이 음성을 듣고 너희들이 다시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로 나오라. 너희를 사랑하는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책이 선지서입니다.
이 음성을 우리도 듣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마다 풍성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선지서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그 진리의 걸음 안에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